오! 와. 오! 와, 멋있어.
도망쳐라.
와, 저기 많잖아, 저쪽에. 저기 엄청 많아, 자동차.
함께 춤추자. 엄마 저쪽에 있는 때만.
오, 파도야, 파도. 파도. 무슨 탑이야? 다보탑이야. 이거 무슨 탑이야? <laughs> 다보탑. 와. 신기해요.
하나, 둘, 셋.
안녕, 아빠 안녕.
오늘은 하늘이 아주 파래. 나의 앞에 있는 네 모습도 눈부시기만 해. 세상은 따뜻해. 나의 곁에 있는 너로.
야, 나무 도착했다. 나무 완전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알았어, 알았어. 뭐 할까?
니네 이럴 거 왜 내렸어? 어?
이러려고 왔어?
진짜 껌딱지네, 껌딱지.
이렇게 해보자. 봐봐, 얘들아, 이렇게 해봐. 엄마 여기 앉아볼게. 엄마 앉아볼게. 일로 와봐. 저거 봐봐. 아빠 볼까? 아빠.
그냥,
얘들아.
그냥 여기 있어. 어.
어, 아이고.
오, 오.
뒷걸음질.
음. 눈이는 겁이 없어.
어.
이거.
안녕? 아, 이뻐요? 안녕.
오.
선유야.
우리 안녕.
거북이. 이거 거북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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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눈 깜빡깜빡한다. 음, 거북이. 이리 와봐. 쳐다봐. 우와. 왜 너 쳐다보고 있다.
이거는 뭐 이름이 이상하다. 야, 엄청 크다.
공주 못 떴어 아직. 배불러?
음.
이거 인공 부화했어.
와, 여기 되게 많다. 오휴. 어?
앵무새?
이것만으로도 여기 온 보람이 있는데?
아, 걔네들이 앵무새야.
음. 온유야,
병아리랑 비슷한데 조금 다른 거예요.
가자.
언니 이거 보자. 이리 와봐. 엄마 안아서 보여줄게. 여기 여기 안에 있는 거 보자. 자, 하나, 둘, 셋. 우와. 이 친구들. 우와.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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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한테 가봐.
오. 잘했어.
아.
<laughs>
만져.
날아갔어? 말, 얼룩말. 여기 앉아봐봐. 어, 힘들어 좀 앉아. 앉아서 좀 쉬어. 아이고, 이쁘다.
아이 이쁘다. 아이 귀여워. 은유도 아이 귀여워. 은유 해봐. 아이 귀여워. 은유가 말을 안 들어.
온유야, 아이 귀여워. 온유야.
여긴 모델이 하나 있네. 여기 지상이 하나 있고. 꽃게 먹어? 응, 찬이도 꽃게 먹어?
아니야, 연어 다 까먹었다.
꽃게 먹어? 네. 그냥 먹자. 꽃게 먹자. 꽃게 먹자. 회도 먹고. 회는 먹으면 안 되겠다. 오, 파도야, 파도. 파도. 은희야? <laughs> 뛰어, 뛰어! 하나, 둘. 아, 무서워. 우와!
다음에 또 오죠 뭐.
예쁘다. 타부타. 좋아요? 좋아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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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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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고기, 물고기. 어, 물고기. 어, 할머니 오셨다. 소미 누나. 하나, 둘, 셋.
아, 너. <laughs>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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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잘했어, 잘했어.
어, 달. <laughs> 은유 신기해요? 아. 우와, 멋있다. 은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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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첨성대 해봐. 빵 봐. 빵? <laughs> 은유도?
어, 아, 쫀득이 먹어야 돼. 쫀득이, 쫀득이, 쫀득이.
빵?
여기 쫀득이 먹어야 돼. 쫀득이, 쫀득이.
아주 맛있어? 빵. 어, 잘 먹네. 맛있어요? 네.
일로 와.
오!
<laughs>
오!
야, 대단한데?
은유야, 오.
야, 씨.
한몫하는데?
그거를, 어, 그거를 그 들고 생각을 하다니. 어. 우와. 이쪽 탈 거야, 이쪽. 이리. 오. 뭐냐, 가자, 이리. 문 열렸다.
가자.
가자.
응, 찬이가 할 거야? 응.
문 일로 가, 문 일로 가.
오, 올라가자, 들어가자. 자, 들어오세요.